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분들 이성주입니다. 자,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이고요. 오늘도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다시 십만 원을 향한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동안 조정이 이렇게 이어졌는데 어, 연기금 그리고 외인 기관까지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고 있죠. 오늘 참 많은 양들을 좀 매수를 해줬어요. 자, 이십이일자 뉴스 한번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보시면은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어, 중국 시장 진입이 어려워졌다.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그러면서 어, 결국 이 호재를 받고 있었던 삼성전자가 중국 수출이 길이 막혀서 타격이 불가피하다. 이런 뉴스가 이십이일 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십이일 날을 보시면 특별히 시장에서 뭐 그렇다 할 하락의 반응은 없었어요. 그냥 정상적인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러한 모습은 결국 이 삼성전자가 많은 재료와 그리고 실적 그리고 호재를 통해서 주가 상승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이 다시 상승을 시작하는 시발점이 될 것인지 아니면 단기적인 등락인지, 만약 상승을 한다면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요즘 감기에 걸려가지고 중간중간 조금 말이 <laughs> 그렇게 되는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로 시작을 하죠. 자, 십만 전자를 코앞에 두고 최근 신고가를 계속 찍어주다가 지금 조정이 나와줬죠. 자, 이러한 조정은 사실 상승을 할 수 있는 힘을 모아주는 그러한 단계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월 상승을 이제 시작으로 이렇게 꾸준히 올라왔지만 지금 한번 조정 자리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보시면 이렇게 큰 조정 없이 어, 조정이 나올 만한 이러한 자리에서 마치 누가 강제로 끌어올린 듯한 그런 모습인데, 이런 조정 없는 상승을 끌어올린 건 바로 외인입니다. 좀 이따가 수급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 자, 외인이 이렇게 끌어올렸는데, 자, 좌측에 한번 수급표 한번 또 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오월 말에 최초 상승을 시작점으로 가보시면, 자, 이때부터 이미 외인들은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물량을 모으고 있었다. 그러면서 주가를 이끌어갔다는 거죠. 전체적인 시장의 상승 주가를 외인이 끌고 갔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의 물량을 최대한 확보하면서, 자, 오만 원, 육만 원에 매수한 이 물량을 어디서 팔았느냐? 자, 이때 팔았습니다. 자, 이때 정리를 하고 수익 청산을 합니다.
자, 일 차 수익 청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 구월 이일로 한번 가보죠. 자, 구월 이일부터 보시면 그 정리를 끝내고도 다시 또다시 매수를 합니다. 자, 이 지점인데 이때부터 다시 매수를 해서 또 주가를 끌어올리는 겁니다. 자, 외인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양들을 다시 채우고 있는데 매수하면서 큰 조정 없이 이 십만 원 턱까지 이렇게 끌어올렸잖아요. 다만 이 알에스아이 지수 딱 보시면 과매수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그때마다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계속 조정을 주면서 이십일 일부터 과매수 구간을 탈피하고자 이십이 일, 이십삼 일도 이렇게 누르는 모습 보여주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과매수 구간을 좀 탈피하면서 다시 상승하기 위한 조정의 위치에 있다, 지금이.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도 과매수 구간에 있죠. 예. 자, 보통 시장은 이 등락을 반복하고 N자형 패턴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게 만드는데, 자, 이 외인들은 상승과 하락을 의도하며 만들어내고 그 등락 속에서 큰 수익을 가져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 개인들이 보통 투자할 때 여기 요 아래에 저점 잡으려고 노력하잖아요. 그죠? 근데 생각해 보시면 개인이 개인처럼 거래하면 됩니까? 안 되죠? 이렇게 하면 큰 돈을 벌 수가 없죠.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외인처럼 해야 돈을 벌 수 있다. 자, 상승할 때 더 상승할 것 같은데 여기서 매도하고, 하락하는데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서 매수하라 그러고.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신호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그런 말씀 하세요. 막, 아니 이성주 이거 미쳤네 뭐 이러시는데, 제가 정말 오랫동안 주식 투자해오면서 해볼 만한 투자법은 온갖 것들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정답이다. 이 외인들의 방법이 정답이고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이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정말 이러한 포인트들, 이러한 포인트를 정말 귀신같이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그래서 요새 수익 많이 챙겨들 가시고 있는데, 자, 개인들의 투자 방식대로 뭐 저점 잡고 이렇게 끌고 가시는 거, 이렇게 하셔가지고 뭐 수익 오 퍼센트 정도 하고 본다고 하시면, 우리처럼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물량을 늘려가는 식으로 투자를 한다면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보시는 거고, 또 다른 개인들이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본다면 우리는 백오십에서 이백 이렇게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 말씀드려도 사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따라오냐 이건데, 그동안 이 방송을 이렇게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라이브 방송이라는 게 지나가 버리면은 좀 확인이 잘 안 되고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렇게 이 매수 매도 타점 놓쳐가지고 못 사시거나 또는 매도 타점 못 보셔가지고 뭐 늦게 파시는 이런 경우 제가 너무 많이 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수익이 다 이렇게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막 어떤 분은 이렇게 나오고 막 예, 수익이 이렇게 등락등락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여러분들께 확인이 쉬우면서도 직관적으로 좀 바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 단체 문자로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 예, 아무래도 이 방법이 방송보다는 훨씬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겠죠. 제가 화면상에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은 위에 제 개인 번호 이성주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입니다. 자, 이쪽으로 삼성이니까 삼성전자니까 삼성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다 확인한 후에 저장한 다음에 장중에 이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도와드릴 만큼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늘어나야 저도 이제 원동력이 돼서 열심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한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 한번 드려야 되는 게, 제가 어제 구독자님 분들한테 한번 문자를 하나 받은 게 있는데 내용이 뭐냐면 저한테 야, 최근에 대덕전자 수익 잘 봤다. 제가 그 대덕전자를 한번 드린 적 있잖아요, 방송에. 근데 야, 이거 종목 이거 왜 퍼주냐? 혼자 해도 되는데? 뭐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좀 해야 되는 게, 제가 처음에 주식할 때, 주식 시작할 때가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이때 처음 시작했는데, 근데 전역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공부를 이제 꾸준히 하면서 뭐 이런저런 투자법 뭐 별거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정말 투자법 남들이 잘한다는 사람들의 투자법 다 해봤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뭐 이 년 동안 돈을 좀 벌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기지 사태가 <laughs> 터지면서 제가 이 벌어들었던 이 년을 다 날렸어요. 사실 원금까지도 좀 많이 날렸죠. 근데 이때 생각하면 큰 돈은 뭐 솔직히 아니었는데 지금의 기준에, 근데 그 당시에 좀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이십 대 젊은 시절에 꽃다운 나이에 저는 이 주식이 너무 재밌었고 또 이게 제 삶이었어요. 그래서 뭐 친구도 잘 안 보고 그냥 주식의 삶을 올인했던 시기니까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 이제 주식을 하다 보니까 외롭고 굉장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주가가 급락하는 그런 사건들이 후에도 뭐 유럽 재정위기도 있었고 뭐 중국발 버블도 있었죠. 그리고 브렉시트, 예, 그리고 아, 코로나, 그렇죠. 코로나까지 이런 많은 사건들을 제가 거치면서 조금은 제가 단단해지고 이제는 좀 대응하는 방법도 확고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젊었을 때 투자해서 날린 이 년, 그리고 그때 그 힘들었던 기억들, 이런 것들은 좀 여러분들이 많이 안 겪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자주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 게 주식을 혼자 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늘 말씀드린 이, 이 이유가 굳이 어려운 길, 어? 배움 없이 혼자 가지 마라 이거예요. 함께 가는 동료, 선생님 이게 있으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제가 앞으로도 수익 보시면서 이런 주식 공부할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저랑 같이 가시고요. 갑자기 이런 감성적인 좀 이야기 하다 보니까 놓칠 뻔했는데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 귀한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 가져올 겁니다. 어, 제가 지난 팔 개월이나 어, 지켜본 그러한 바이오 종목인데 이 종목 한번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추세 전환되면서 엄청난 하락, 그러고 나서 거래량 잠가버리고 조금씩 반응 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 하락 매집. 자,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거래량은 죽여놓고 이렇게 매집 이어나가다가 지금 보시면은 개미들 다 털려나가니까 우행보하면서 매집 계속 이어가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차트인데, 어, 제가 왜 이 종목을 팔 개월씩이나 이렇게 지켜봤는지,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비만 치료제 바이오주인데요. 자, 모습 한번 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 한번 해주고, 그리고 또 거래량을 이렇게 딱 죽여놓고서 하락 매집 크게 한번 흔들면서 자, 이렇게 거래량 유지시키면서 또 상승 매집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개미들 계속 털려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우행보 하면서 거래량 없애놓고 물량을 지금 이렇게 끌어모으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이 종목 지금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자, 보이시죠? 바닥 재매집 이후에 거래량 바로 폭발시키면서 칠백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바로 세력들 물량 털고 빠져나가는 모습. 이, 지금 이러한 방식들이, 어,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 돈을 절대 잃을 수가 없는 그러한 방법인데, <clears throat> 근데 이러한 패턴을 알지 못하면 우리 개인들은 절대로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다. 어, 왜냐하면 개인은 이 속에서 버티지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 종목 더 보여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자, 보시면은 역시나 거래량 이렇게 건드려주면서 상승 하락 때 매집을 반복하죠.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거래량 한번 이렇게 터트렸을 때 시장 한번 반응 보고, 어, 개미가 다 털렸구나 싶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바닥 재매집 이후 거래량을 확 터트려주면서 오백삼 퍼센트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작업들이 지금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예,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난 팔 개월간 이걸 지켜봤는데, 그래서 이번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다. 바로 이 종목이다. 어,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뭐 인벤티지랩이나 에이비엘 바이오보다 바닥 매집 기간이 어떻습니까? 엄청 길죠? 예, 거래량도 완전 바닥 내놨고, 이건 뭐 다음 주면은 바로 폭등인데, 어, 매집 기간 자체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앞선 종목들이 뭐 칠백이십 퍼센트나 오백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났는데 이거보다 훨씬 높은 수익 보여주겠죠? 자, 오늘 영상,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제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제가 늘 부탁드리는 거 있죠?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그리고 영상 끝에 보신 분들 제가 확인을 좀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제가 번호 다시 띄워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 이쪽으로 고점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선물, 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고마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 예, 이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볼 때 이 종목이 지금 팔백 퍼센트 정도는 거뜬히 갈 텐데, 세력이 만약에 중간에 탁 잘라가지고 확 나가버리면 우리도 혹시 물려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이 종목 오백 퍼센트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괜히 욕심내다가 뭐 물리지 마시고 우리 안전하게 그냥 오백 퍼센트 정도만 먹고 딱 깔끔하게 다음 종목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어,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 보이시죠? 이쪽으로 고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가지고, 어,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겠고요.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성주였습니다.